자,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나만 모르면 손해인 꿀팁 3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호문에 있는데, 저희가 이 작별 상자를 먹으려고 호문 배양을 하잖아요. 그래서 호문 배양을 해서 놓아주기를 해가지고 이제 상자를 얻게 되는데, 이 노가다를 굉장히 빠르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은 어떤 거냐면, 저는 이제 16포인트로 작을 하거든요. 이렇게 준비를 한 다음에 화면을 이렇게 작게 합니다. 보통 정사각형으로 저는 하는데, 이게 가로로 길게 하면 안 되고 이제 정사각형이나 세로를 길게 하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정사각형으로 이렇게 조준을 한 다음에 이제 이 배양하기를 광클릭을 하는 겁니다. 제가 한 10번을 눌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하면 엄청나게 세포가 배양이 됩니다. 그래서 호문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좀 버그가 생기는데, 놓아주기를 하게 되면 어느 정도 배양이 된 애들이 이렇게 상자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통 저희가 호문이 30개가 max거든요. 그래서 너무 많이 누르지는 마시고 적당하게 적당하게 계속 눌러서 호문 확인한 다음에 작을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번에는 한번 세로로 해볼게요. 그래서 하나 챙겨놓고 이렇게 세로로 길게 이렇게 길게 해가지고 연타를 오지게 누릅니다. 그러면 막 냥냥냥 거리면서 이런 식으로 호문이 엄청나게 생성이 되죠. 이렇게 해가지고 배양 노가다를 하시면 되는데, 주의해야 될 점은 포인트를 어떻게 넣었냐에 따라서 이 세포들이 좀 충분하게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만약에 제가 4번이랑 2번을 넣었을 때 이렇게 10포인트가 되잖아요. 그러면 지금 다음에 할 수 있는 양이 딱 두 번밖에 없죠. 그러면 이거는 두 번밖에 안 됩니다. 보시면 이렇게 두 번 하고 끝나거든요. 재료를 좀 많이 준비해야지 광클릭이 된다는 거. 이렇게 하셔서 호문배양 노가다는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구매 예약인데, 내가 구매 예약을 걸은 아이템에 누가 참여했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중급 승급서를 구매 예약을 걸어놨잖아요. 지금 개당 15원에 걸어놨는데, 이거를 구매 예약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 금액 확인 여기를 누르시면 맨 밑으로 쭉 내리면 개당 얼마에 몇 개를 걸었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15원에 지금 800개를 걸어놨는데 15.02 여기에다 거신 분도 있고, 지금 17원에 100개 거신 분도 있어요. 그러면 지금 이분들이 다 구매가 돼야지 이제 제 차례가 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저도 급한 상황이면 이것보다 더 비싸게 걸어야겠죠.
가격이 나가는 이런 신중한 공격 같은 거는 구매 예약을 보시면 이렇게 3,500원을 건 사람 앞에 3,501원 이렇게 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1원 차이로 더 빨리 구매가 되는 거잖아요. 구매 예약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디테일하게 이런 거를 체크하셔서 다이아를 걸으시는 게 조금 더 구매하는데 좀 수월할 수 있다. 저는 이 부분이 되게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왜냐하면 중급 승급서를 필요해가지고 되게 오랫동안 걸어놨는데 구매가 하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어떤 사람이 1원 차이로 막 그 사람한테 다 팔리니까 저는 아무것도 구매가 안 돼가지고 다이아만 묶인 채로 시간을 버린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손해보지 마시고 자기가 구매 예약을 걸었던 상품에서 이 금액 확인 이거를 꼭 눌러가지고 확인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패스트핑이라고 지금 저도 지금 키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저도 지금 현재 상태 ON이라고 켜져 있는데 이게 걱정되시는 분들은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저도 지금 사용하고 있고 생각보다 체감이 너무 좋고 공속이 빨라진 건 아닌데 그냥 내 원래 공속이 찾아온 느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이 게임이 굉장히 잔렉도 많고 반응이 굉장히 밀리거든요. 근데 패스트핑을 키고 나서는 이게 좌우 무빙이 되게 부드러워져요. 그래가지고 뭐 시련의 탑 도전 같은 것도 되게 수월하게 되고 사냥도 되게 유연하게 됩니다. 저도 이게 아 이거 써도 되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다른 사람들도 엄청 많이 지금 쓰고 있고요. 나만 안 쓰면 바보 되는 그런 꼴인 것 같아가지고 저도 쓰게 됐거든요. 그래서 켰을 때와 껐을 때를 잠깐 비교해 보면 차이가 굉장히 많이 느껴진다고 보는데 영상 보시고도 나는 아닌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안 쓰셔도 되고, 만약에 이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에서 패스트핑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 티스토리에 뭐 1.3 무설치 다운로드 이게 있어요. 제가 여기서 좀 스크롤 내리면 이 패스트피나 이거 있거든요. 이거를 다운받아서 쓰시면 되거든요. 저는 여기서 썼습니다. 다른 데에서 다운로드를 하셔도 되는데 제가 어디서 다운받았는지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라이브 방송에서. 그래서 저는 여기서 다운을 받았다. 그래서 여기서 쓰고 있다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